버크셔 해서웨이는 올해 삼 분기 완전히 새로운 종목을 포트폴리오에 담았습니다. 바로 GOOGL의 모회사 알파벳입니다. 인터넷 검색, 클라우드, AI, 자율주행 등 다양한 영역을 지배하는 초대형 기술 기업으로 최근 실적에서도 클라우드와 AI 부문이 크게 성장, 자율주행 서비스 웨이모도 확장 중입니다. 버크셔의 초기 매수 규모는 약 오십일억 달러, 알파벳은 여전히 합리적인 valuation을 유지하며 향후 삼 년에서 오 년간 연평균 십오 퍼센트 이상의 이익 성장이 예상됩니다. 버핏이 과대평가 구간이라고 조심했던 시장에서도 이 종목은 직접 사들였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두 번째는 의외의 선택처럼 보이지만 버핏이 계속 매수하는 도미노 피자입니다. 전 세계 이만 천칠백 개 이상 매장, 가맹점 기반이라 비용 부담은 적고 수익성은 안정적이며 십이 년 연속 배당 지급 및 증가, 삼 분기에도 지분 십삼 퍼센트 추가로 매수했습니다. valuation은 이천이십오 년 기준 피이알 약 이십삼 배, 애널리스트들은 향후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성장 전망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버핏이 매 분기 사들이는 모습을 보면 이 기업의 안정성과 확장력에 높은 신뢰를 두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처브. 보험은 버핏의 오랜 전문 분야입니다. 그가 가장 잘 이해하는 비즈니스이죠. 처브는 백 년 이상 운영된 글로벌 보험 대기업으로 재산, 상해, 건강, 생명보험 등 폭넓은 상품을 보유하며 삼십일 년 연속 배당금이 증가했습니다. 버크셔의 지분 가치는 이미 구십일억 달러 규모이며 이번 삼 분기에도 지분을 십육 퍼센트 추가 확대, 버핏은 다른 주식을 줄이고 현금을 늘리는 와중에도 이 종목만큼은 공격적으로 매수했습니다. 이는 처브의 장기 가치에 대해 강한 확신을 갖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버핏의 최근 매수 기록은 크게 세 가지 메시지를 줍니다. AI, 클라우드, 자율주행 등 미래축 산업은 여전히 성장성이 매력적. 프랜차이즈 기반의 안정적인 소비주 역시 장기 포트폴리오에서 중요. 불확실한 시장에서 보험주는 핵심 방어자산 역할. 주가가 흔들리는 시기에도 버핏은 기업 가치와 장기 성장을 보고 선택하며 이번 세계 종목은 그의 철학이 그대로 반영된 목록입니다.